개떡 사러? HoonTube. 안녕하세요, HoonTube입니다. 오늘은 제 동생 100일 파티를 할 겁니다.
우리 지금 어디 가지?
개떡? 개떡 사러? 개떡 사러?
개떡 사러? <laughs> 개떡은 왜 사지?
후야를 위해서?
오늘 후야 100일 파티를 위해서 떡을 좀 사러 가자.
응.
뭐 마셔? 사골.
파하고 국물.
파하고 물이야? 사골곰탕.
아니, 파하고 국물.
파하고 국물.
먹느라고. 국물 다 마셨어.
케이크를 샀습니다.
야.
이제는 제가 예쁘게 머리를 자를 거예요. 어제 봤던 거다.
뭐가? 슈퍼와이? 마음에 들어? <laughs> 자, 지금부터는 이렇게 출력한 거를 액자에 한번 넣어 볼게요. 가위로 대충 슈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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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으면 받침대에다 넣고 유리를 올리고 짜잔! 자, 하나가 완성이 됐군요. 자, 이렇게 사진을 찍기 위한 셋업이 완료되었습니다.
아이고, 우리 환이 이쁘다.
네, 근데 여기 카메라 보는 게 저 카메라를 봐야지 이쁘게 나와, 알았지?
환이가 안 봐.
너무 빛나라 새로운 세상으로 너와 나의 힘을 가지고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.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.
훈이 맛있어? 많이 먹어?
지금까지 엄청 귀여운데 동생의 파티였습니다.
바이.
바이.
맛있게 먹어.
네.